강푸르의 안신기한 동물사전. 오늘 소개해드릴 친구는 짜잔! 이 귀여운 친구의 이름은 수염풍뎅이라고 합니다. 수염 같은 더듬이가 포인트! 딱정벌레목 검정풍뎅이과의 곤충. 이런저런 설명이 많지만 알잘딱깔센. 일단 알에서 성충이 되는 기간은 무려 4년 애벌레로 활동하고 초여름 무렵 번데기가 된다고 하네요. 이 귀여운 친구를 키워보고 싶다고요? 아쉽게도 멸종위기 야생동물 1급! 까딱 잘못하면 5년간 무료 콩밥! 아무튼 이 친구들이 사는 곳의 특징은 하천 경작지 주변의 풀밭, 강가의 모래토, 숲속의 사양토라고 하네요. 과거엔 우리나라 전 지역에서 서식하였다고 하지만 지금은 논산에서만 확인된다고 하네요. 참고로 영상 속 사진과 영상들은 충북에서 제가 직접 촬영한 것들입니다. 다른 서식지가 발견되었다는 건 아주 아주 기뻐할 일 아니겠습니까?